창세기 42장 1절에서 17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합니다. 그때에 야곱이 애굽에 곡식이 있음을 보고 아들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어찌하여 서로 바라보고만 있느냐. 야곱이 또 이르되 내가 들은즉 저 애굽에 곡식이 있다 하니 너희는 그리로 가서 거기서 우리를 위하여 사오라. 그러면 우리가 살고 죽지 아니하리라 하매 요셉의 형 10사람이 애굽에서 곡식을 사려고 내려갔으나 야곱이 요셉의 아우 베냐민은 그의 형들과 함께 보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의 생각에 재난이 그에게 미칠까 두려워함이었더라. 이스라엘의 아들들이 양식 사러 간 자 중에 있으니 가나안 땅에 기근이 있음이라. 때에 요셉이 나라의 총리로서 그 땅 모든 백성에게 곡식을 팔더니 요셉의 형들이 와서 그 앞에서 땅에 엎드려 절하매 요셉이 보고 형들인 줄 아나 모르는 체하고 엄한 소리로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가 어디서 왔느냐. 그들이 이르되 곡물을 사려고 가나안에서 왔나이다. 요셉은 그의 형들을 알아보았으나 그들은 요셉을 알아보지 못하더라. 요셉이 그들에게 대하여 꾼 꿈을 생각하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정탐꾼들이라. 이 나라의 틈을 엿보려고 왔느니라. 그들이 그에게 이르되 내 주여 아니니이다. 당신의 종들은 곡물을 사러 왔나이다. 우리는 다 한 사람의 아들들로서 확실한 자들이니 당신의 종들은 정탐꾼이 아니니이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아니라 너희가 이 나라의 틈을 엿보러 왔느니라. 그들이 이르되 당신의 종 우리들은 12 형제로서 가나안 땅 한 사람의 아들들이라. 막내 아들은 오늘 아버지와 함께 있고 또 하나는 없어졌나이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정탐꾼들이라 한 말이 이것이니라. 너희는 이같이 하여 너희 진실함을 증명할 것이라. 바로의 생명으로 맹세하노니 너희 막내 아우가 여기 오지 아니하면 너희가 여기서 나가지 못하리라. 너희 중 하나를 보내어 너희 아우를 데려오게 하고 너희는 갇혀 있으라. 내가 너희의 말을 시험하여 너희 중에 진실이 있는지 보리라. 바로의 생명으로 맹세하노니 그리하지 아니하면 너희는 과연 정탐꾼이니라 하고 그들을 다 함께 3일을 가두었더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새벽에 하루의 첫 시간을 주 앞에 드리는 우리 믿음의 가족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이 요셉의 형들이 애굽에 가서 양식을 구하고 이제 요셉을 만나게 되는 이제 그러한 장면을 담고 있습니다. 이 애굽처럼 이 가나안에도 기근이 심하여서 사람들이 애굽에 식량을 구하기 위해서 가야 했습니다. 6절에 보면은 때에 요셉이 나라의 총리로서 그 땅 모든 백성에게 곡식을 팔더니 요셉의 형들이 와서 그 앞에서 땅에 엎드리며 절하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애굽의 모든 지역 곡물 최고 담당자였던 이 요셉이 가나안에서 온 사람들을 직접 대면을 한 것이죠. 최고 담당자가 이 별 볼 일 없는 가나안 사람들을 직접 만난다는 것이 조금 의아하게 보이기도 합니다만은 이 아랫 사람들이 하는 것이 뭐 더 맞을 것 같지만은 이것은 아마 요셉이 의도적으로 이 가나안에서 오는 사람들을 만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형제들은 어떻게, 우리 아버지는 어떻게 지내고 있을까라는 그런 생각에 이 가나안에서 사람이 올 때마다 관심을 기울였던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아마 가나안에서 형들이 올 것을 예상하고 기대하고 또 기다린 것 같습니다. 9절에 보면은 요셉이 그들에게 대하여 꾼 꿈을 생각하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정탐꾼들이라 이 나라의 틈을 엿보려고 왔느니라 이렇게 기록하죠. 요셉이 기다리던 형들이 드디어 왔습니다. 그들은 요셉을 근데 알아보지 못하고 이제 절합니다. 그들의 절을 보면서 요셉이 생각하죠. 22년 전에 꿈꾸었던 꿈. 그들의 절은 요셉이 22년 전에 꾼 꿈을 성취하는 바로 그 시점이 된 겁니다. 그래서 요셉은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성취되고 있음을 생각하였고 그 꿈이 보통 꿈이 아니었구나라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는 것이죠. 때가 되어서 요셉의 꿈이 성취가 됩니다. 요셉이 처음 꿈을 꿀 때는 상상도 할 수 없었던 그러한 일입니다. 근데 22년 동안 시간이 흘러서 그 꿈이 실현이 되어집니다. 하나님의 뜻이 실현되어지는 것이죠. 신앙인을 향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자, 우리는 모르는 것이 참 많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미래를 잘 모르죠. 우리의 앞일을 모르고 또 우리의 삶의 여러 가지 그런 결정과 갈림길 속에서 우리는 어떤 결과가 나타날지 전혀 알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사실 아는 것보다 모르는 것이 훨씬 더 많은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르는 일에 대해서 우리가 단정하지 않는 그런 마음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지는 과정일 수 있는 것이죠. 요셉이 처음 꿈을 꾸었을 때 그것이 어떻게 이루어질지에 대해서는 그 누구도 몰랐습니다. 하나님만이 아시는 거죠. 단지 그때 꾼 꿈은 하나님께서 주신 꿈이고 하나님의 계시였을 뿐입니다. 그런데 때가 되었을 때에 그 꿈은, 그 하나님의 뜻은 분명하게 드러나고 또 그대로 실현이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인생은 아는 길을 가는 것이 아닙니다. 모르는 길을 하나님께 순종하면서 모르는 길을 하나님과 더불어서 걸어가는 겁니다. 모르는 길에서 만나는 수없이 많은 일들에 대하여서 아는 것처럼 행동하지 않는 것이죠. 힘든 상황을 만났다고 마치 아는 것처럼 그것을 피하려고만 하는 것이 아니라 또 쉬운 길을 만나면 그 길이 옳은 것처럼 착각하지 않아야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묵묵히 소원하며 있는 곳에서 주와 함께 머물고 주와 함께 걸어가는 것, 이것이 우리의 신앙생활의 모습입니다. 길은 하나님이 아시는 겁니다. 꿈의 성취에서 이 요셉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깨달았을 겁니다. 그는 홀로 살고 있는 것이 아니었죠. 그가 마음대로 해도 되는 세상을 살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제 권력을 얻었으니까, 이제 뭔가를 얻었으니까, 힘이 생겼으니까 내 마음대로 사는 그런 삶이 여전히 아닌 겁니다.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하나님이 이루어 가시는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가 무엇을 행동해야 하는지를 생각할 때 자신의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각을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것이죠. 꿈에 보여주신 하나님의 뜻이 성취된 지금에 이제 하나님께서 요셉을 통해서 무엇을 이루어 가시려고 하시는가, 이것을 또 바라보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것을 알려준 것은 아닙니다. 요셉이 잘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는 형들을 용서하는 그것을 드디어 베풀기 시작합니다. 용서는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뜻일 겁니다. 하지만은 무작정 용서하는 것이 아니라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성취되도록 용서의 기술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했을 겁니다. 어떻게 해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용서를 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해야 하나님의 뜻이 어그러지지 않는 용서를 할 수 있을까? 하나님도 기뻐하시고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의가 살아나는 그런 용서를 할 수 있을까? 아마 요셉은 이 고민을 많이 했을 겁니다. 요셉은 형들을 보면서 하나의 중요한 일을 계획을 합니다. 말씀의 9절에 보면은 요셉이 그들에게 대하여 꾼 꿈을 생각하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정탐꾼들이라. 이 나라의 틈을 엿보려고 왔느니라. 요셉은 왜 형들을 정탐꾼으로 몰았을까? 요셉이 결코 잊을 수 없었던 22년 전의 물웅덩이 사건을 재현하기 위한 것으로 보입니다. 정탐꾼으로 오해받은 요셉의 형들은 위험을 직감하죠. 그리고 적극적으로 자신들을 변호합니다. 11절에 보면은 우리는 다 한 사람의 아들들로서 확실한 자들이니 당신의 종들은 정탐꾼이 아니니이다. 그들은 모두 한 사람의 아들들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들이 한 사람의 아들들로서 정탐꾼이 아니라 식량을 구하러 온 평범한 사람이라는 것을 말하는 거죠. 확실한 자들이라고 말을 합니다. 이것은 이제 정직한 자라는 뜻입니다. 자신들은 정직한 사람으로서 그들이 말하는 것에 거짓이 없음을 지금 강조하는 것이죠. 근데 그들이 정말 정직한 자인가 생각해 보면은 그들이 동생 요셉을 판 사람들로서 이 진정 정직한 사람이라고 볼 수 있을까 하는 거죠.
요셉은 옛날 사건을 말하면서 그들이 정직한 자가 아니라 불의한 자라는 것을 말하고 싶었을 수도 있을 겁니다. 당신이 동생을 팔지 않았느냐, 죽이려고 하지 않았느냐, 내가 그 사람이다 그러면서 말하고 싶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요셉은 그들이 지금은 정직한 자임을 증명할 수 있는 기회를 주고자 하였습니다. 위협을 느낀 이 요셉의 형들이 자신들이 한 아버지의 아들임을 증명하기 위해서 묻지도 않은 말들을 막 쏟아내고 있죠. 13절에 보면은 그들이 이르되 당신의 종 우리들은 12 형제로서 가나안 땅 한 사람의 아들들이라. 막내 아들은 오늘 아버지와 함께 있고 또 하나는 없어졌나이다. 요셉이 이렇게 말합니다. 15절에 너희는 이같이 하여 너희 진실함을 증명할 것이라. 바로의 생명으로 맹세하노니 너희 막내 아우가 여기 오지 아니하면 너희가 여기서 나가지 못하리라. 이 막내 동생이 있다고 했으니까 실제로 그 동생이 있는지 확인하여서 그들의 말이 진실임을 증명할 수 있으니까 동생을 데려오라고 하는 것이죠. 동생을 데리고 오라고 한 것은 아마 요셉의 치밀한 계획이었을 겁니다. 이전에 형들이 배다른 동생인 자신을 돈 받고 팔았던 것, 그때의 모습이 그대로 남아있다면 이 형들을 용서하는 것이 쉽지 않을 겁니다. 요셉은 형들이 자신의 동생 베냐민을 어떻게 하는지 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이전에는 자신을 팔았지만은 이번에도 자신들의 안위를 위해서 이 베냐민을 팔지 아니하였는지, 정말 그들이 이제 성숙하여졌는지 이제 보고 싶었던 것이죠. 그래서 막내 동생이 잘 있는지, 그들 베냐민은 해를 입지 않았는지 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데려오라고 하는 것이죠. 요셉과 이 베냐민이라는 이름만 바뀌었을 뿐이지 비슷한 상황을 만들어서 형들이 어떻게 하는지 보고자 했던 거죠. 자신에게 했던 것과 같이 행할지, 아니면 시간과 더불어서 진짜 이들이 죄를 뉘우치고 옳은 사람으로 변화되었는지. 이 시간이 지난 이후에 이 형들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요셉이 식량을 구하러 온 형들을 오늘 만나는 것을 말씀 속에서 봅니다. 그들이 요셉에게 절을 하죠. 꿈의 성취가 됩니다. 이 사람은 굉장히 연약합니다. 시간 속에 살아가면서 나중에서야 알아가는 것이 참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한때의 시간만을 보지 말고 이 시간 속에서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계획, 우리가 이것을 늘 기억해야 되는 것이죠. 과거의 사람도 그렇고 오늘의 사람도 미래에 바뀔 수 있는 겁니다. 한 시대만 보지 말고 조금 더 긴 시간 속에서 사람을 볼 수 있는, 또 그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그 방향과 그것을 볼 수 있는 우리 믿음의 가족들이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